이거 이따가
가정집이라 다행. 드디어 출발. 집순인데 오늘 또 나가요. 집순이 맞는 거죠.
집순이 정의가 뭐야?
저희 오늘 옆 동네에 갑니다. 아니 거기 한식집이 새로 생겼다길래 당장 달려가려고요.
대환영.
대환영, 대환영. 엄청 맛있대요. 기대하고 있어요 지금. 우리 동네 완전 좋아지고 있어 지금.
너무 좋아.
우리 동네는 아니지만. 음.
가까운 옆 동네.
도착. 하루담. 이름이 하루담이에요. 하루담. 얘는 책가방을 왜. 로건아 학교 가는 거야? 일로 이쪽.
갈비구이도 있네, 갈비구이. 엘에이 갈비구이.
우와, 우리 저 우리 옆 동네에 이런 데가 생기다니. 감회가 새로워요. 이것도 시킬까? 파전? 파전도 있다.
어, 그러자. 파전 하나 먹자.
해물파전. 아싸, 대박 맛있겠다.
어, 그러자.
아, 뭐 먹지? 고민이네. 행복한 고민. 제육볶음 먹을래? 오징어볶음 먹을래?
못 먹지.
<laughs> 그냥 물어봤어. 파, 해물파전 십일 불, 오징어볶음 십구 점 구구, 설렁탕 십구 점 구구, 순두부찌개 십오 점 구구.
한국 사람들 많이 오겠다.
어?
한국 사람들 많아.
그치. 어, 한국 사람 여기 은근 저쪽에 건너에 많이 있어.
음.
한국말이 들려. 아, 저희 주문할 수 있어요.
예, 예.
네.
오케이. 그리고 뭐 물 드릴까요?
네네.
네네, 뭐지?
오징어볶음 맛있어요?
예, 다 맛있다 그래요. 제육볶음 맛있고, 제 제육이 예, 예, 괜찮아요.
아, 오징어볶음이 맛있어요? 제육볶음이 맛있어요? 더 맛있어요? 아, 그러면, 그러면 제육볶음으로 할게요. 설렁탕 하나랑, 에?
설렁탕 없어요, 지금.
아,
어떻게 뭐 화요일 화요일부터 돼요. 어떻게 다 나갔어요. 지금 갈비탕밖에 안 돼요.
아하. 아, 그럼 갈비탕 주세요.
예.
애기 주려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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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.
인테리어가 참 한국처럼 이렇게, 어, 뭔가 기와집 가는 것 같아, 여기. 기와집, 기와집 <laughs> 들어가는 것 같아. 그렇잖아.
우하루가 하루담에 놀러 올 거야. 오, 다행히 역시 가위가 있군.
어, 한식당이라.
음.
네, 미국 식당은 달라고 하면 안 주거든요. 없다고.
없지, 없지.
없다고.
왜 없는데?
모르겠어, 왜 없는지.
뭐 미국 시장 가위를 안 쓴대.
응. 우와, 순두부. 로건이 갈비탕 제일 안 나오네요. 드세요. 반찬을 이렇게 정갈하게. 우와. 우리 동네에서 이런 게 있다니, 이제. 옆, 옆 동네. <laughs>
여기 제육볶음 맛있어.
아하.
음.
음.
제육볶음 불맛 난다. 음.
우와.
맛있지?
맛있네.
먹어봤던 것 중 제일 맛있다.
이거 왜 맛있어? 이거 되게 맛있다.
와. 반찬도 정갈하네.
음.
와, 제육 진짜 맛있네.
음. 우와, 갈비탕.
와, 진짜 맛있겠다.
뭐 반찬 더 필요하시겠으면 얘기하세요.
아, 저 이거, 이거 오이 너무 맛있는데.
그래요?
<laughs> 이거 더 주세요.
어, 알았어.
네, 감사합니다.
더 드릴게요. <laughs>
<laughs> 내가 너무 바로
어, 깜짝 놀라시네.
<laughs> 오이가, 오이가 너무 맛있어.
그러게, 상큼하게 맛있네.
음.
원래 이분이 반찬 가게 하시려고 그랬는데 이걸 하게
아,
아, 음.
됐어요. 그래갖고 요거 이따가 드시고 남으면 가져가세요.
음.
왜냐면 이거 지금, 지금 막 무쳤어요.
너무, 너무 감사합니다. 음,
이거는
어머, 어머.
음.
아침에 무친 거 다 나가갖고.
<gasps> 너무 맛있어요.
예, 예, 예.
감사합니다. 음, 잘 먹을게요.
와.
음.
어, 뚜껑, 뚜껑은 안 맞는 거였어.
오랜만에 나와서 한식 먹으니까 좋다.
응. 자주 오자, 오빠.
음.
그래, 멤버스 올 때마다 먹을 것 같은데.
와, 제육은 진짜 여기 있으면 딱 어? 커피 자판기 커피 하나만 딱 있네.
이쑤시개 꽂아야지. <laughs> 최악이야.
자,
로건이 갈비탕 남아서 싸가요. 오늘 저녁 해결. 내일, 내일 점심 해결. 저희는 이제 온 김에 또 이 먼 동네를 왔기 때문에 마트 장 보러 가려고 해도 딱 일주일만이에요. 장 보러 가는 거. 딱 일주일만. 어? 이쪽으로 와. 아니, 이쪽으로 와.
약간 달걀 사러 가는 거야.
빨리 와. 어, 달걀 사러. 네. 옆 동네만 있다는 홀푸드. 홀푸드 왔어요. 오랜만에, 아, 오랜만 아니야. 일주일 만에. 일주일 만에 왔어요.
왔다 또 장보기.
어. 당, 당근 살까, 오빠? 어머, 이거 왜 이렇게 비싸? 아, 양이 많은 거였어. <gasps> 응. 당근 이 불 육구. 어머. 바나나가.
멜론 바나나가 없어?
아니, 바나나가 왜. 어, 뭐야. 바나나 진짜 없어. 충격사건. 양파 오 불 구구. 이거 코스트코 가면 진짜 한 세 배는 많은 거 살 수 있는데. 그냥 사자. 썩진 않았겠. 누가 담아둔 나의 감자. 뭐, 뭐 하시는, 조용히 해. 뭐 하시는 거야? 두부 없지? 기억이 안 나네. 나, 아, 나, 나 이거 치즈 살 거야. 아, 이거 치즈 샀는데 이거 괜찮더라고요. <laughs> 아직 먹어보진 않았는데 이거 괜찮아. 괜찮은 것 같아. 야채 삼 불 육 부 샐러드 해 먹어야지. 어, 시월, 아, 그래, 이거 사자. 시월 삼 일. 합격? 이태. 어. 어떤 커피콩을 드실 건가요? 어? 구독자님이 스탬프 저거 맛있대요. 그냥 이거 프렌치를 먹어볼까? <laughs> 얘 뭐 하는 거야?
최신 패션.
아, 진짜 웃기네.
지드래곤 패션.
<laughs> 진짜 웃기네.
<laughs>
왜 그러고 있는 거야? 아, 왜 그러는 거야?
우와, 지드래곤이 울고 가겠어. <laughs>
그래. 이거? 이것도? 이거 이번엔 다 다른 맛 해볼까? 지난번에 저 레몬은 완전 별로였어. 이거 fresh 이거랑 나, 나, 이, 나 이거 먹어보고 싶어.
딱 하나씩만 이렇게.
치즈케이크, 미니 turtle 치즈케이크? 저거랑. 어, 또 이거 당근 케이크 이거 먹자. 맛있겠다. 또 가격은 십일 점 이오.
Thank you. 이거 괜찮아요. 괜찮아, 괜찮아. 살찌는 지름길. 다른 맛이 있었어요. 콜롬비아 먹어볼까? 콜롬비아? 왠지 콜롬비아, 콜롬비아 커피 괜찮지 않나? 이걸로 먹자.
요즘, 요즘 유행하는 패션이지.
계산하러 go go go.
<laughs>
<laughs> 육십 점, 육십 점 사이. 집 가는 길에 로건이가 아이스크림 꼭 먹고 가야 된대서. 뭐 먹을 거야? 뭐 먹고 싶어? 우와. 빨리 와. 삼 불. 아, 시원한데. 어우, 오늘 날씨 무슨 날씨가 여름이에요, 지금.
제가 지금 얘기하는 게 무슨 단어인지 알아듣겠어?
응? 뭐라 했어?
깔베케싸 그거 해봐.
멀베케처.
제가 무슨 뜻인지 알겠어?
벌 받겠어?
케처.
바베큐 소스.
아.
바베케처 추가 처이처.
음, 맛있었어.
음, 바비큐 소스가 그렇게 맛있었어?
멀베케처.
벌 받겠었는데?
이거는 멀베케처.
응, 알았어.
<laughs> 바비큐.
멀베케처.
알았어, 알았어. 이제 빨리 먹어. 와, 되게 덥네, 오늘. 아,
그래, 오늘 여름이야.
지금 칠십구 도다, 이거.
갑자기 여름이야.
거의 팔십 도.
하나도. 지금은 여섯 시 삼십팔 분. 쉬지 못하죠. 저희 저녁은 이따가 애들 다 재우고 먹기로 했어요.
띠띠 빵빵.
또 든든하게 로건이가 좋아하는 브로콜리. 아, 예!
나 하나 먹을래.
저기 있어, 저기. 우리 로빈이 왜 화났어? 또, 또 가짜으로 했어요. 왜 자꾸 가짜로 해요? 아우, 힘들어요. 밖에 나갔다 오면 진짜 힘들어요. 왕복 두 시간밖에 안 되는데 너무 힘들어. 진짜 피곤해. 에? 우와. 우와, 우리 로빈이. 가봐, 가봐. 온 가족 tummy time. 온 가족 tummy time.
오.
오, 오, 얘 싫대. 언제 자요? 언제 잘 거야? <laughs> 어, 빨리 자야 돼, 이제.
음, 나, 나 자라고.
빨리 자야 돼, 이제.
음, 나 조금 이따 잘 거야.
맥주 먹을 거야?
어? 먹을 거냐고, 맥주. 맥주가, 어, 이거 먹어야지. 오늘의 저녁은 여기서. 아, 오늘 제 육퇴 밖에서 놀다 오느라고 너무 늦어졌어요, 지금. 왜 오늘 저녁은 <laughs> 힘드니까 파파이스 윙이에요. 내일은 요리를 많이 할 거예요. 오늘만 주말이니까 오늘은 일요일. 맥주와 함께. 짠!
아, 어떡해.
육퇴. 어, 오늘 육퇴 너무 늦어. 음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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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강화인가?
춥다. 왜 이렇게 춥지?
아, 아까 위에 더워가지고 로빈, 로빈이 방 에어컨 좀 틀어서 그런
아, 에어컨 틀었어?
거.
아, 어쩐지 너무 추워, 오빠 지금.
어. 아니, 저 방이 너무 더웠어.
이거는 고스트 페퍼. 이 양념은 sweet and spicy인가? 진짜 맛있어요. 한국 치킨 같아. Bone-in으로. 뼈 있는 걸로. 맛있어. 집 근처에 한국 치킨집이 없기 때문에 여기로 대만족이에요.
나 가져야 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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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배가 부르지만 <laughs> 지금 배가 부르. 제일 끝에. 거기 끝에.
이거?
아니 아니야. 아니 끝에 하늘색 그 지퍼백에. 배가 부르지만 오징어는 참을 수 없죠. 딱 한 마리만 구워 먹을 거예요. 갑자기 오징어에 마요네즈 듬뿍 찍, 아이, 듬뿍. <laughs> 손에 힘이 없. <laughs> 지금 손목 나. 오징어 냄새. 가정집이라 다행이지 아파트였으면 큰일 날 뻔. <laughs> 네, 아싸. 어우, 너무 행복해요. <laughs> 그 뭐하지? 그 옆에 핸들 이쪽에 여기 옆에 그 옆에 있잖아. 아니 아니 거기 줘봐봐. 나 줘봐봐. 여기. 응. 건배. 넷플릭스 보면서 사마귀 보고 있어요. 사마귀. 아니 여기 드라마 보는데 아이고 뭐뭐 아이 참. 드라마 보는데 드라마에서 마요네즈 듬뿍 찍어 먹는 게 나오길래 이렇게. 음, 나도 멸치에 고추장 찍어 먹고 싶다. 왜? <laughs> 도망가? 어디가? 응.